네, 여러분, 여기는 거제도 이수도 배를, 이수도로 가는 배를 타는 선착장입니다. 자, 여기는 여성들의 에, 천국. 어, 들어가면 일박 삼식을 주는 거예요. 일박 삼식. 점심, 저녁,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손까딱 안 하고 밥을 해준답니다. 대부분 여성분들이죠. 자, 대부분 여성분들입니다. 왜? 밥을 안 해도 되니까. 자, 오늘 저하고 함께 하실 우리 기혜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우리 옥수님, 네. 그리고 우리 이행자 여사님, 자, 그 다음에 우리 용선님, 그 다음에 은주, 이렇게 저희는 다섯 명이서 예, 들어갈 겁니다. 이수도 들어가는 배를, 배를 타고 있습니다. 이제 이수도로 출발하는 배가 이제 출발했습니다. 자, 저쪽에 보면 멀리 사람들이 엄청 서 있죠? 저기가 매미성입니다. 매미성. 자, 저기가 사람들이 엄청 있죠? 저기가 거제도의 또 hot place 매미성이고요. 지금 이수도 가는 배를 타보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퍼센트가 여자분이세요. <laughs> 밥 안 해도 되잖아. 구십 퍼센트가 여자분이세요. 자, 매미성. 예. 자, 매미성. 자, 하나 리조트. 저기 멀리 하나 리조트도 보이죠? 자, 하나 리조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매미성 지나서 저 위에, 예, 건물이 하나 리조트예요. 자, 지금 이수도로, 아이고야, 이수도로 들어가고 있는 배안입니다. 한 십 분 정도 걸린다 그러는데, 자, 십 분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자, 바다가 정말 좋지요. 어디가 거가대교? 아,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거가대교. 자, 거가대교가 또 보이고 있고요. 자, 이수대교, 아, 이수도 가는 배를 타면서 매미성도 보고, 뭐, 거가대교도 보고, 다 보이네요. 자, 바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바다. 자, 바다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구십 퍼센트예요. 여자가 구십 퍼센트. <laughs> 네. 거가대교, 아, 배도 통통통통 지나가고 있고. 자, 저희는 도착해서 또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섬은 뭘까요? 아, 저도 아니고. 하여튼, 아, 저도, 저도, 저도. 대통령 별장. 대도, 도, 저기, 대통령 별장. 저도입니다. 네, 조만간에 완전히 개방을 한다 그러죠. 자, 저도까지 보셨습니다. 우후. 은주 이수도 간다. 일박 삼, 사, 일박 삼순이 하러 갑니다. 일박 삼순이 하러. 자, 일박 삼순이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수도에 금방 도착했어요. 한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 자, 뒷모습을 쭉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들의, 자, 이수도에 도착했습니다. 자, 저희 이제 숙소가 배정이 됐습니다. 아, 꽃들이 예쁘게 이렇게 참 싱그럽게 피어 있네요. 짜자잔, 저희 숙소는 몇 호인지 말씀은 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수건 기본적으로 손소독제 있고요. 이렇게 뭐 다 뭐 해준다는데 할 필요는 없어요. 없죠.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저희들도 먹을거리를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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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자, 이불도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 보니까 이 층도 있어요. 이 층. 이 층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냥 다락방이네요. 그냥 이렇게 다락방. 조금 편안하게 주무시고 싶은 분이나 요럴 때 다락방이 되어 있고, 자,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밖에 베란다가 있어요. 아, 베란다. 우, 베란다가 넓어요. 생각보다. 어, 테이블 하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아, 그거 돗자리를 하나 갖고 올걸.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게 경치가 좋죠. 오늘 밤에 여기 돗자리 없으면 저희들 그냥 신문지라도 깔고 여기서 막 뭐 먹을까 봐요. 되게 좋아요. 이 아름다운 경치. 이 수도에서 일박 삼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후!
자, 일 박 삼 식 중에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식당에서 옆에 펜션 옆에 식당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일 박 삼 식 중에 오늘 점심, 점심 식사를 하러 왔는데, 어, 모친, 이인자, 실버 가수 이인자님,
어머, 우리 쌩- 생을 보이게 생겼네. 큰일 났네.
우리 기혜님, 용서님, 우리 옥수님, 예, 미인들만 왔습니다.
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아구탕이네.
아구탕.
네, 아구탕.
예, 아구탕.
아구탕,
자, 그 다음에 미역, 김치, 물김치, 마늘.
응, 저녁에 해놓은
자, 이거는 게장, 양념 게장이군요. 자, 그 다음에 거제도에서 많이 나는 죽순, 오이, 고사리.
죽순, 오이무침, 고사리, 뭐 젓갈,
이거는 무슨 젓갈 같은데요? 젓갈.
응. 그러니까 점심때 회를 안 주네.
이렇게. 저녁에 회를. 일단 점심 메뉴는 조금 간단한 것 같아요. 자, 아, 이거 뭔가요, 사장님? 가오리?
조림, 조림,
빨간 고기.
빨간 고기.
응.
조림.
아, 빨간 고기 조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맛있게
그래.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도 아주 푸짐하게 주시네요.
어, 어, 또, 또, 뭐.
네, 이제 일식 중에서 첫 식을 끝냈습니다. 네, 아구탕, 아구탕 클리어. 그 다음에 이제 찌개 거의 클리어. 자, 반찬들. 자, 밥, 밥도 다 클리어 하셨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자, 우리 이인자 여사님만 지금 꿋꿋이, 왜냐면 좀 천천히 드셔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드시고 계시고, 쑥떡도 드시네요. 저녁에는 이보다 더 잘 나온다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 먹어. 혼자 먹어.
자, 우리 기혜님, 기혜님 첫 식사 어떠셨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반찬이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습니다.
네, 지금 옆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우리 용서님은 어떻게?
아, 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밥, 남이 해주는 밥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자들의 천국 이수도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용서님은 어떠, 아, 우리 옥수님은 어떻게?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 반찬이 간도 맞고 다 맛있네요.
간도 맞고. 아, 예, 예.
예.
저도 보니까 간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이인자 여사님 계속 드시고 계시잖아요, 오늘. <laughs> 간이 맞아가지고. 어, 쑥털털이.
안 짜가지고.
우리 이인자 여사님 이렇게 많이 드시기 쉽지 않거든요.
저녁에 많이 준다. 딴 사람들 다 주고 있는가 봐.
은주도 좀 먹어봤습니다.
전이 나와야 되는데 전 대신에 나온 것 같아, 그제?
점심 식사 이제 일식 클리어 했습니다. 자, 이수도에서 이제 일식을 했습니다. 일식을 하고 <laughs> 들어왔더니 지금 전부, 전부 뻗었어요.
밥 먹자마자 왜 이래?
어, 일식을 하고 들어왔더니 전부
전부 다. 나도 누워야 되겠네. 나 어, 어머니 옆에 누울래.
이게, 이게, 이게 진정한, 이게 진정한 힐링이랍니다.
힐링이랍니다.
예, 이게 진정한 힐링.
밥 먹자마자 누워가지고.
이게 여자들이 제일 편한
야,
밥
극이다.
이게 여자들이요.
먹자마자.
언니, 기회 언니, 여기 한번 보시고.
여자들이 제일 편한 모습입니다.
여자들 천국. 남이 해주는 밥 먹고, 뭐, 누웠고.
먹고 여자가 편해야 여행이 즐겁다.
아, 그럴라고 일, 일박
<laughs>
여자가 편해야 여행이
여자가 편해야 여행이 즐겁다. 아, 바깥 경치도 좋아요. 조금 있다가 저희 섬 한 바퀴 돌아볼 거거든요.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쑥튀김이다.
자, 오늘 이수도의 이수도 일박 삼식 중에서 오늘 이식 드디어 저녁입니다.
어머니, 자, 오리부터 먼저 하고 눈 작네.
자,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멀다, 묵었다, 이상하게.
가리비.
거제도, 거제도의 요, 요 때깔나는 요 회.
뭐, 초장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응,
새우.
자, 그 다음에 문어, 그 다음에
소스인 것 같다, 초장이 아니고.
새우,
새우, 그 다음에 전복죽,
근데 초장이 있어야 되는데 해가 있거든, 그지?
가리비,
자, 그리고 가리비, 해삼.
해삼.
그 다음에 요게 뭘까요?
이거 조개, 저,
이게 조개 조개, 어, 어, 어,
피조개?
피조개인가 새조개인가 뭐
피조개.
피조개.
그거, 예,
새조개, 새조개.
자, 그리고
군소,
새조개인가.
이게 굉장히 비싼 겁니다.
군소,
군소라는 거죠. 군소, 군소.
군소.
그 다음에 요게 소라, 소라,
소라. 초장이 맛이 없네, 맛은.
초장 아닌 것 같다.
멍게, 멍게, 멍게입니다.
소스인 것 같다.
그 다음에 요게, 요게 뭐죠?
맛 보자.
쑥튀김이다.
쑥, 아, 쑥튀김,
쑥튀기. 쑥튀기.
초장 맞다.
쑥튀김, 쑥튀김입니다.
먹으니까 초장 맞다.
맛이 아닙니다.
자, 아, 너무 맛있겠죠?
초장 맞다. 음.
자, 일박 이식 중에,
그럼 먹어야 삼식 중에
이식 중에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박 삼식 중에, 자, 이식째입니다. 이식째.
이식, 이식.
어, 저녁 메뉴는,
이, 이것도 어, 상추도 그냥 키운 게 돼서
상추 밭에서
아, 상추도 밭에서.
키운 게 돼가지고 어.
상.
자, 여러분 너무 맛있지 않겠습니까?
먹어도 되죠? 안 되나?
아, 먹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먹읍시다. 근데 다 화장을 지워가지고,
예.
얼굴은 얼굴은 안
화장, 저, 샤워하고
어, 저 동영상은 이제는 안
보이겠습니다.
뭐가지고.
된다 그러고.
<laughs> 아니 별로 이쁘지도 않지만.
자, 여러분 회 한 점 너무 싱싱해 보이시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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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음.
요거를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찍어서 먹어.
음. 이거, 간장.
음,
그 있네 언니 앞에.
간장이 없네요.
너무 맛있다.
이건 아니고.
언니 앞에 있네 언니 앞에.
음,
음, 여기 있네.
응, 언니도 안 했네.
자,
물이냐.
앞으로만 없더라고.
요거 있죠, 요거.
우린 했어요 언니.
요게 이제 뱃살이죠, 뱃살.
응. 응. 요거 한 입 됐어 됐어.
아가미 뱃살이죠.
다 였어?
이게, 이게, 이게 죽이는 겁니다, 이게.
예, 그게 죽이는 거.
음.
둘이만 안 났네.
이게, 이게, 이게 죽이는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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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둘이만 와사비 안 났네. 간장.
음.
음, 이거 해삼이다. 이거는 골고루, 골고루 먹어보자.
자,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일 박 삼 식 중에 오늘 이식 드디어 해산물 퍼레, 퍼레이드로 해산물 퍼레이드로. 자, 여기는 경상남도 거제시 이수도 일박 삼식. 네, 주, 전복죽, 전복죽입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손 잘리.
여러분 꼭 여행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상은 계속해서 또 이어지니까는요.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삼식 맛있게 먹을게요. 아, 끝인 줄 알았는데요. 탕탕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낙지 탕탕이가 나와서 완전히 찍을 수가 없습니다.
탕. 우와,
그리고 매운탕도 나온다 그러거든요.
우와, 해봐.
여러분, 아 진짜 화장만 했으면 먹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우와, 힘세다.
살아갖고 이거 봐.
진짜.
음,
어떡하지? 사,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우리 인자 여사님 뭐 살짝 인자 여사님 희생양으로.
인자. 음.
그래도 이제 엄마는 입만 살짝, 얼굴은 안 나왔어요. 아니 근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금 좀 먹어봤잖아요. 하나씩.
음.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밑에 턱만 살짝 나오게 찍을게요.
음,
맛있어요.
우리 용사님 어때요?
너무 맛있어. 신선하고. 응,
싱싱하고 어, 기혜님 톡톡.
네, 싱싱해서 살아서 톡톡 터지는
음,
그러면 우리
느낌이에요.
음.
기혜님 위에 전체적인 얼굴은 안 보일 테니까 입만 뭘 하나 좀 드셔주세요.
네.
산낙지 역시 산낙지.
산낙지 뭐 하나만 좀 드셔주세요, 제발.
잡혀가지고.
음, 음.
예.
저 보이시죠?
네, 살아 숨쉬는 산낙지를
이건 제가 그대로 먹겠습니다.
우와,
그대로 그대로.
잡기를 잘못 잡았다.
자,
음.
어머,
아, 우리 우리 아 우리 우리 옥수님도 예, 탕탕이 아, 예, 제발 좀 드셔주세요.
우와, 네, 요, 상, 예, 낙지. 네, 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연하다. 너무 연하다. 여러분, 우리 인자 여사님 탕탕이 쪽에 지금 계속 손이 가, 아우, 왕건이를 잡으셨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갖고. 오, 오, 오.
여사님, 아, 어때요 맛이?
음, 어,
그냥 죽여줘요? 아주 그냥?
이게 죽은 소도 벌떡 일으킨다잖아.
아, 죽은 소도 벌떡 일어나기는.
일으키는데.
은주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낙지.
몰라, 몰라.
음, 나중에 매운탕 나오면 또 찍어드릴게요.
잖아요.
자, 일일 삼식 중에 이식, 예, 회, 오늘은 회 코스, 그 다음에 해산물 코스로 했는데요.
몰랐으니까, 몰랐으니까, 몰랐으니까. 그럼 한 번쯤 물어봤으면 되는데, 그죠? 잊어먹었나 보다. 있는 줄 알고.
마지막 코스로 이렇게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물어봤으면.
자, 매운탕, 매운탕으로, 어, 예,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아, 맞다. 밥 두 개만 했다. 나눠 먹자. 어, 밥 저대로 가면 되고. 아니, 나는 숟가락은 뭐야.
저는 정말 이 집 사장님에게 저, 어, 감동을 받은 게 뭐냐면, 인심이 너무 좋아요.
안 몰래. 어, 다 먹어라. 숟가락 다, 니 숟가락 있나?
인심이 너무 좋아. 막 이 노지에서 바로 캔 그 본인들이 키우는 상추를 막 주시고, 그 다음에 회도 아까 이렇게 뭐죠?
여기 한 숟가락만 먹을래? 이거 한 숟가락만 먹을래? 어, 한 숟가락 먹을래?
이 손님들 다 이렇게 뭐 한 테이블마다 이렇게 드리잖아요. 드렸는데 회가 이렇게 있으니까 또 다 나눠 드리는 거 다 전부 다. 그래서 진짜 오늘 보세요. 저희들 아까 한가득 있었는데 한가득 있었는데
나 됐다. 아, 국 먹으라 그랬구나. 이거는. 그지? <laughs> 국도 먹으라 했는데 밥 나쁘네.
한가득 있었는데 다 먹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한가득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뭐지? 쑥떡.
숙도.
그러니까 쑥 버무리를 또 이렇게 싸주시는 거예요. 숙소에 들어가서 먹으라고. 그래서 이 집 사장님의 어떤 그 뭐 뭐라 그랬죠? 마음, 그다음에 이렇게 인심 이런 거를 좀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산물이 일단은 너무 싱싱했고요.
싱싱할 수밖에 없다.
너무 싱싱할 수밖에 없는, 진짜 엄마 말씀대로 싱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맛도 좋고 뭐 간이 세거나 뭐 이러지 않고, 그 다음에 회도 너무 싱싱하고, 뭐 아까 산낙지 같은 경우도 너무 싱싱하고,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완전 싹쓸이를 했습니다. 거의 뭐 거의 뭐 거의 그냥 접시를 바닥을 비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학섬, 학섬 펜션입니다. 학섬 팬션, 학섬 팬션.
그걸 이 팔팔 끓여야 되는데 김이 안 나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이수도에 오시면 학섬 펜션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저희들 나중에 좀 중간중간 편집해서 올려드릴 거고, 어, 일일 삼식, 내일 아침도 기대가 됩니다.
밥이 맛있다. 쫄깃하다. 먹어라.
맛있게 또 매운탕 먹도록 할게요.
좀 밥 없네.
어, 제 밥 여기 있어요.
이거 있네. 자, 이거 먹을게요.
예.
아니, 밥 여기 있는데 왜?
저는 죽도 남았습니다.
안 먹었어요.
<laughs> 저는 어, 죽이나 밥이나 이런 거에 목숨을 거는 게 아니라 저는 해산물에 저는 치중하는 스타일이라. 음, 예. 자, 여러분, 학섬 팬션 추천 강추 드립니다.
아니, 아니, 이거 됐어.